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FSN 퓨처스트림 네트웍스죠. 요거를 한번 좀 분석을 해보려고 하고, 완전 대왕만한 도지형 캔들이 떴습니다. 그리고 거래량도 너무 많이 나왔고, 요런 봉들이 이제 당하기가 좀 쉬운 봉들이죠. 그래서 요거 거래량도 많이 나왔겠다. 요거 한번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퓨처스트림 네트웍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올라간, 오늘 올라간 이슈는 이 최근에 아바타가, 영화 아바타 아시죠? 옛날에 한 십 년 전, 십 년도 더 됐나요? 제가 이제 아바타 원을 본 지가 너무 오래됐네요. 어찌됐든 한 그 정도 전에 진짜 엄청나게 또 기념비적인 이 시청자 수를 세우면서 아바타가 엄청 흥행을 했었는데, 거의 십 년 넘어가지고 이제 아바타 투가 제작이 되더라고요. 근데 저도 영화를 좀 보는 걸 좋아해가지고 요거는 나오면은 볼 예정입니다. 제가 드라마는 잘 안 보는데 영화관 가서 영화 보는 건 좀 좋아해요. 그래서 볼 예정인데, 이게 뭐 한 번씩 그 뭐냐 예고편 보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어우, 영상미가 아주 그냥 너무 좋더라고요. 뭐 어찌되었든 요게 그래서 엄청 흥행을 볼 예정이다. 이 보시면은 여기 아바타 투가 예매가 지금 폭발하고 있다. 자회사 월트 디즈니 이 온라인 마케팅 대행 소식에 급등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이 퓨처스트림 네트웍스가 옛날에 상승이 막 이 당시에 나왔을 때는 엔에프티 관련해서 아마 올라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최근에 같은 경우에도, 아 최근은 아니죠. 이때죠. 이때쯤에 또 이 틱톡 금지 명령이 나왔는데, 이때 당시에 그게 무효화가 되면서 또 광고 대행업체가 아마 자회사일 거예요. 그래서 퓨처스트림 네트웍스는 자회사가 완전히 진짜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는 약간 그런 기업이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, 이번에도 이런 이슈 가지고 좀 올려놓은 거고, 최근에 또 거래량이 많이 올라왔던 것들은 유상증자, 그 삼자 배정 유상증자예요. 그래서 유상증자가 삼자 배정이 나오면은 뭐 물론 삼자 배정도 좀 따져봐야겠지만 요거는 좀 호재로 인식을 하는 편이고, 나머지 유상증자는 뭐 이 악재로 좀 인식을 하는 편인데, 삼자 배정이었기 때문에 이게 백이십억 규모였거든요. 그래서 그거 가지고 좀 급등 나왔다가 눌림 나오고, 오늘 한번 또 급등 나왔다가 어떻게 될지 이제 그것들을 좀 설명을 드리려 하는 거죠. 그래서 퓨처스트림 네트웍스가 재무 상태를 살펴보면은 나쁘지 않습니다. 괜찮습니다. 뭐 물론 별도로 봤을 때는 약간 모자란 부분이 있어요. 연결로 봤을 때는 쫙 그냥 계속 증가 추이에 흑자폭 계속 내주고 하고 있는 것들 보이죠. 근데 이게 별도로 보면은 잠시만요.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, 사실. 그러니까 뭐 못 봐줄 정도 아니다, 못 봐줄 정도다, 뭐 이런 건 아닌데 엄청 좋은 편은 아닌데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퓨처스트림 네트웍스는 그 자회사가 정말 많은 이익을 좀 가져다 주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은 아예 무시할 수는 없기 때문에 재무적인 부분은 그냥 엄청 깔끔하다 정도는 아니어도 매매하는데 지장은 없을 정도다. 그냥 충분하다, 이 정도면은 그 정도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우, 부채비율 진짜 적네. 예, 이런 것들 봤을 때는 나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재무는 크게 신경 쓸 게 우선은 없을 것으로 보이고, 이제 기술적인 흐름들 좀 살펴보면은 우선 아바타 이슈 가지고는 사실 정말 아바타 투가 막 막 다시 한번 아바타 원의 그 기록을 뛰어넘으면서 엄청난 관객수를 동원한다라고 하면 보낼 수는 있습니다만, 예, 그렇게 하면 보낼 수는 있어요. 있는데 글쎄 아직까지는 좀 애매합니다. 기술적 흐름으로 미루어서 봤었을 때 얘는 원래 이 퓨처스트림 네트워크스 자체가 원래 보낼 때 한방 슈팅으로 보내는 애예요. 여태까지 과거 이력들을 살펴봤었을 때 한방 슈팅으로 보내는 애기 때문에 이번에 아바타로 올릴 거면 이제 쉬지 않고 끊지 않고 계속 보내야 됩니다. 아바타 곧 이제 개봉하죠. 그러면은 바로 보내야 돼요. 만약에 바로 보내는 느낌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번 이슈로 보낼 가능성은 좀 낮기는 합니다. 다른 거랑 엮어서 보내야 될 가능성이 높은데, 기술적 위치로 미루어서 봤었을 때 제가 봤을 땐 최근에 낙폭이 좀 컸잖아요. 요 위치가, 지금의 위치가 우선 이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대슈팅이 나오려면은. 근데 지금 요런 그림이기 때문에 뭐 여기서 좀 쉬다가 한 번 정도는 더 칠 수 있거든요. 뭐 이렇게 한번 나오듯이. 그래서 아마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기대하는 게 엄청 크게 한 방에 슈팅 보내는 것보다는 쭉 치다가 한번 좀 내렸다가 시간을 좀 보내고 나서 올릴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라고 우선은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거래량이 근데 큰 그림상 여러분들이 뭐 하루하루 데이 트레이딩이나 이런 관점이 아니고 조금 더 큰 관점으로 미루어서 본다라는 가정이 붙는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매력적인 요소들이 많이 있어요. 누가 봐도 지금 준비하고 있잖아요. 이거 뭐 눈을 한쪽 눈을 감아도 <laughs> 한쪽 눈을 감고 봐도 딱 티가 나. 두 눈을 감으면 이제 못 보니까 안 될 것 같고, 한쪽 눈 감고 봐도 누가 봐도 티가 나죠. 너무 티가 많이 납니다. 거래량 이렇게 나오는 거 보세요. 여기 뭐 볼 거 있는데? 솔직한 말로 여기서 뭐 볼 거 있어요? 여러분들이 돈을 투자해야 돼. 이만한 거래량 우선 나오는 것도 말이 안 되는데 지금 이 가격에서 사고 싶단 마음이 들어요? 안 드는 구간인데도 불구하고 신저가 뚫려놓고 밑에서 움직이는 구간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미친 거래량이 나온다? 이거는 이 다음 그림 위에서 계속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물론 그 다음 시기가 이번 아바타 시기가 될 건지 아니면은 이 그 다음 시기가 될 건지는 사실 그건 지나가 봐야 아는 거겠지만은, 우선은 준비를 하고 있는 것만큼은 제가 봤을 때는 좀 탄탄하게 이 그림들을 만들어 가려는 모습으로 보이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계속 관심 종목으로 보면서 괜찮은 타이밍 노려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보시고, 대신에 단기적으로는 최근에 이 하락 흐름을 돌파를 시켜주면서 이런 슈팅이 나온 거기는 한데 보통 돌파하고 나서 바로 잘 못 간다라고 했어요. 하락 흐름 각도가 너무 가파랐기 때문에 이 정도 가파른 각도를 이 힘을, 그러니까 여기서 이어져 오던 이 힘을 좀 죽여주는 작업을 하려면 필연적으로 좀 횡보 구간을 필요로 합니다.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우리가 아무리 막 빨리기 빠르게 달리기 하다가 딱 멈추고 싶어도 못 멈추는 것처럼 그런 과정이다라고 보면 됩니다. 그래서 이게 잠깐 떨어지더라도 우선 이상한 거 아니니까 너무 개의치 마시고, 더군다나 오늘 도지형이 떴죠. 물론 도지형 뜨고 나서 한 방에 여기서 양봉으로 다시 한번 말아 올리면서 종가로 확 넘어가면서 가는 경우들이 있어요. 물론. 근데 그런 경우는 뭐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아바타가 엄청난 흥행을 하면서 넘어가는 그림이 연출이 돼야 되겠지만, 그 그림이 아니다라고 했을 땐 확률적으로 봤을 땐 우선 이런 십자가 모양의 캔들들은 보통은 추세 전환이 많이 이루어지는 신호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약간 조정 줄 수 있습니다. 줄 수 있고, 거래량도 너무 많이 나왔죠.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래량은 한 방에 힘을 붙기가 힘들어요. 여기서 많은 걸 쏟아 부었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거래량을 계속 힘으로 좀 비유를 해서 보시면 이해가 빠른데, 여기다가 지금 엄청나게 힘을 갈아 넣은 거예요. 근데 우선 돌파는 못 시켰죠. 그렇기 때문에 잠깐 다시 시도하고 싶어도 잠깐 쉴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. 그래서 약간 떨어졌다 움직이더라도 전혀 이상하게 보실 거는 없다. 그래서 정리를 좀 하자면 퓨처스트림 네트웍스는 약간 쉬었다 갈 수 있다. 근데 큰 그림상 이 거래량의 흐름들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미루어서 봤었을 때 그림은 참 괜찮고, 재무적으로도 뭐 백 퍼센트 깔끔하다 정도는 아니지만 워낙 그 자회사가 좀 이 톡톡한 톡톡히 효자 역할을 좀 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아무래도 뭐 크게 신경 쓸 만한 부분도 없을 것 같고, 그냥 지금 당분간 이어져 온 하락 흐름 때문에 쉬었다가 시간 좀 보내고 그림 만들어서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중요 구간 여기 돌파해야겠죠. 종가로 돌파시켜야 됩니다. 뭐 꼬리로 돌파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. 종가로 반드시 돌파를 해주고 나면은 뭐 지금 돌파시키면 이중바닥 만들어 놓고 뭐 이런 식으로 흐름 타면서 갈 가능성도 뭐 충분히 있다라고 보이는데, 이게 아니면 이렇게 횡보하다 이 그림을 치는 거고, 이 사, 한 오천 원 정도 라인을 돌파시키기 시작하면은 대략적으로 칠, 팔천 원까지는 무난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이기 때문에 뭐 여기 넘어가면은 눌림목 구간에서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갈 그림을 좀 기대하고 노려보는 전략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대신에 뭐 물론 한 가지 조금 그런 점이, 이런 것들은 한 번씩 깨긴 하거든요. 일부러 깨요. 제가 봤을 때는 일부러 이렇게 깨는 경우들이 많기는 한데, 우선 원론적으로 봤을 때는 신저가는 될 수 있으면 안 보는 게 좋기는 합니다. 그래서 이 최저가 밑으로는 되도록 좀 안 보는 방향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흐름 타고 이 도로의 흐름이라고 제가 말씀드리죠. 이 정도 일 층, 이 층 이렇게 나눠가지고 이 도로의 흐름 타고 움직이는 걸 좀 살펴보시다가 깜빡이 틀고 이 층으로 좀 넘어가려는 듯한 모습을 보일 때, 요럴 때부터 좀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은 좀 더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, 뭐 많이 떨어지기도 했어요. 떨어지면 이제 올라오는 거 한 절반 정도 올라오니까 계속 관심 종목으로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퓨처스트림 네트웍스가 좀 보이길래 분석을 한번 해봤고, 영상에서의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는 말씀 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